Amen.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싱글싱글 싱글싱글 방글방글 방글방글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 싱글싱글 싱글싱글 방글방글 방글방글 옆 사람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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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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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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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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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샬롬, 샬롬, 샬롬. 사랑하는 우리 신랑의 친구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나요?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우리 인사부터 할까요? 기쁘고 반갑고 신나게 인사하도록 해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한 가지 더 있죠? 건강하세요. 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모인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이 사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모아서 예배드리도록 해요. 그럼 이제 하나님 말씀을 받겠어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오늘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기대되는데요. 준비됐나요? 그리고 내 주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그분이 말씀하셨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그래서 내가 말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이사야 6장 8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이 부르신 이사야입니다. 우와, 이사야 이야기네요. 우리 친구들 눈은 크게, 귀는 쫑긋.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이사야, 말씀 속으로 고고! 믿음 속으로 고고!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친구들, 선생님이 찾으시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부르시는 소리를 잘 듣고 네, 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대답해요. 옛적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하나님의 일꾼이 된 선지자가 있었어요. 바로 이사야였어요. 이사야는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어요. 우와, 그랬군요. 그럼 우리 지금부터 이사야의 이야기를 잘 들어볼까요? 남유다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사야라는 하나님의 일꾼이 살고 있었어요. 왕이시여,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만 됩니다. 어휴, 또 잔소리 시작이군.
그러던 어느 날 웃시야 왕이 죽었어요. 이사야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죽은 웃시야 왕 때문에 너무 슬펐어요. 왕이시여, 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셨나요? <laughs> 그 해에 이사야는 높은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 주위에 있는 천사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난 이사야는 너무 두려워서 벌벌 떨었어요. 그때 천사가 숯불을 들고 와서 이사야의 입술에 대고 그의 죄가 용서되었다고 말했어요. 내가 하나님을 보게 되다니, 이젠 죽게 되었구나. 이사야야, 너의 죄가 용서되었다. 이사야는 하나님이 자신의 일꾼을 찾고 계신다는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싶다고 대답했어요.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제가 여기 있으니 저를 보내주세요. 하나님의 일꾼이 된 이사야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곧 오실 것이라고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곧 오실 거예요. 메시아가 오실 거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들, 하나님이 부르신 이사야 말씀 잘 들었죠? 이사야는 하나님의 일꾼을 찾는다는 말씀에 네, 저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대답했어요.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네, 제가 여기 있어요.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대답하도록 해요. 그럼 우리 함께 문제를 풀어볼까요? 잘 대답해 보도록 해요.
1번. 이사야는 누구의 영광을 보았나요? 하나님의 영광인가요? 아니면 우상의 영광인가요? 맞아요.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어요. 2번. 동그라미 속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일꾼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사람들에게 전해요. 3번. 오늘 우리의 생활에 적용해 봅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들, 하나님의 일꾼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하나요? 맞아요. 하나님의 일꾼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야 해요. 4번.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면 무엇을 듣고 읽어야 할까요? 맞아요, 맞아. 성경에 쓰여 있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읽어요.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잘했어요. 박수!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르시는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도 하나님의 일꾼이 되도록 해요. 이제 우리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부르신 이사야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를 부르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사용해 주세요. 이 시간 감사함으로 주일헌금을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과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신앙의 친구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신 이사야 말씀 잘 들었죠? 감사해요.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거랍니다. 우와, 감사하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크게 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도록 해요. 시작! 박수! 그래요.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우리도 이사야처럼 복음의 말씀을 전하도록 해요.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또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한 주가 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또 씩씩하게 한 주간 생활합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토닥토닥 내 마음을 위로하시는 분이 있어. 토닥토닥 내 아픔을 낫게 하시는 분이 있어. 그분은 예수님, 사랑의 위로자 되시며 따스한 손길로 상처를 모두 고쳐주시네.
토닥토닥 내 마음에 위로하시는 분이 있어. 토닥토닥 내 아픔을 낫게 하시는.